처음에 밥이 어딨지? 라고 했는데 저기 있어요. 한식이 어떻게 밥이 없을 수 있지? 약간 이랬거든. 빵도 주고.
빵도 코로나 때문에 도시락으로 대체하고 있습니다.
배 터질 것 같아.
그럼 무서워지는데? 그냥 밤인데?
그래서 좋은 거지.
좋아 좋아.
뭐야. 어, 무서워. <laughs> 이래야지 영화 보기가 딱 좋지.
윤성, 너 옆에 가서 봐도 돼?
응?
너 옆에 가서 봐도 돼?
아니?
왜?
이 넓은 침대를 누려야지. 왜 그래? 혹시 내가 너무 매정했니?
응.
<laughs>
상처받았어. 말 시키지 마.
오. 시원하다.
어, 어, 지하인데?
어디 어디?
비백사십.
아, 베이비카지? 갑시다. 감사합니다. 지하 일 층 여기입니다. 가도 되겠다.
안녕하세요. 네.
이 사랑스러운 비주얼은 진짜 대박인데.
침대에서 먹는.
아이고! 너무 맛있겠다.
와, 정말. 정말 청양고추야. 야, 진짜. 진짜 맛있어, 그냥. 음, 진짜면 먹어.
노래 좋네. 누구 노래야?
자세가 이게 아니잖아. 아까 그 자리로.
어떻게 해야 돼요? <laughs> 어떻게?
너는 여기서 자, 여기서.
여기요?
이거는 너의 배인 것 같아.
아니라고! 잠옷이라고! 들어가.
여러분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윤성이 이거 카톡 프사 찍는 건데 만약에 배가 나와 보이는 것 같다. 이거 윤성이 배가 아니라 옷인 거예요. <laughs> 그냥 그렇다고 합시다.
옷이라고. 아니야, 야, 이거 진짜 옷이거든? 이게 커서 그래.
그렇다고 합시다.
편집해줘.
이걸 어떻게 편집해?
나 모자이크 해줘.
예?
모자이크 할 수 있지?
너무 어려워요.
하세요.
싫어요. 너무 어려워. 야, 이거 입 있으니까 전문적이지 않니?
응.
아니구나. 미안.
머리 좀 충분히 말리고 해야 되지 않을까?
괜찮아.
자기 머리 아니라고.
어. 야, 뒤에는 괜찮아. 이제 이 쬐끄만한 꽁다리가 좀 그렇긴 한데. <laughs> 여러분, 영주가 울어요. <laughs>